이제 입사를 했어요.
네.
입사를 막상 하고 나니까 우리 특히 이공계 친구들이 많이 겪는 게 내 생각했던 거 너무 달라. 반도체 같은 경우 특히나 학생들이 뭐 실습을 해보거나 뭐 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어요. 뭐 사설교육을 이용하지 않는 경우는. 근데 특히나 뭐 사설교육을 받지 않았다고 하니까 가장 다른 게 뭐예요?
네.
생각했던 거랑 다른 거, 오해하고 있던 거랑 다른 거.
제가 딱 하나 말해줄 수 있는 게 반도체에서 8대 공정이라고 있지만은 그걸 다 알 필요가 없어요.
네. 네네.
하도 많이 들어서 다들 8대 공정을 심지어 학원까지 가서 8대 공정이 뭔지를 보고 오고, 그쵸.
네. 맞아요. 되게 비싸요. 네.
전자과가 아닌 이상 그거에 대해서 막 보고, 전자과들도 그거 많이 공부할 거예요.
네, 다 해요.
저는 8대 공정을 애초에 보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직무는 세분화돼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다 알지 못할 뿐더러 그분들도 전문화돼 있기 때문에 물어볼 수 있는 부분이 한정돼 있어요.
음. 네.
오히려 전문화됐다는 말 자체가 거꾸로 하면은 한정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어, 네.
저는 솔직히 지금도 8대 공정을 몰라요. <laughs> 8대 공정을 모르고 제가 속하는 직무가 어딘지, 이 8대 공정 중에 어딘지 오늘 아침에 찾아보고 왔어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요 전체 중에 여기 들어가는구나.
네, 여기 들어가는구나를 찾아보고 왔어요.
<laughs> 세분화된 게 어느 정도 세분화되어 있어요? 우리는 일단 8개로 했는데 그거 막 디테일하게 더 나뉠 수 있잖아요.
반도체 공정이 한 8,600개 정도 돼요.
아, 진짜로요?
공정 자체가.
8,600개?
네, 한 8,000개가 넘어요. 저 교육 때 들은 거라서 잘 몰라요.
아, 아, 예.
<laughs> 요지는 그거예요. 이 8대 공정에 들어가는 뭐 앞단에 있는 거, 뒷단에 있는 거, 저는 뒷단에 속해서 지금 테스트나 품질 쪽을 담당하고 있지만은 최소한 내가 들어가고 싶은 직무의 앞과 뒤에 있는 직무의 공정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음, 앞뒤 정도만?
앞뒤 정도는.
네.
왜냐면은 유관부서기 때문에 연관돼서 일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네.
저희 다음에 있는 게 패키징 공정이에요.
네.
근데 이 패키징 공정하고 정말 일을 많이 해요.
네.
하지만 패키징 공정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어렴풋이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이 과정 속에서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 우리는 이거에 대응하자 까지 아는데, 저의 업무에 대한 디테일이, 세부 사항에 대해서 깊이가 있어지는 거지 넓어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네. 음, 음,
내 앞에 공정은 그럼 무엇을 하는 건가? 뒤에 공정은 무엇을 하는 건가? 그럼 나는 이 직무에서 무엇을 하게 될 것인가?
음,
이렇게 좀 추론해 나가시면은 실제 자기가 전자과여도 들어갈 수 있는 직무가 많고 재료과여도 들어갈 수 있는 직무가 많고 뭐 기계과여도 들어갈 수 있는 직무가 많고 나는 더 어딘가에 적합한가를 조금 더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8대 공정을 공부할 게 아니라 내가 이 직무에 들어가서 어떻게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내 앞뒤의 직무는 정확히 어떤 일 정도를 하고 있는가 정도만 알고 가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러면 앞뒤를 알려도 내가 어느 위치인지는 알아야 되고 직무에 대한 대략적인 공부는 하긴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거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혹시 뭐 이렇게 사설교육 말고 돈 안 드는 방법.
직무에 대해서 가장 쉽게 이해하는 거는 그 회사 사이트에 들어가면 돼요.
음,
커리어 패스라고 다 어느 회사든 다 있을 텐데, 직무에 대해서 요즘 유튜브가 가장 많이 활성화돼 있어 갖고, 단점은 자칫 잘못하면 어떤 직무의 브이로그 같은 걸 잘못 보시면 안 돼요.
네, 네,
그게 마치 그 직무를 다 대변하는 것 마냥 볼 수가 있는데, 그 회사 사이트에 보면 가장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설계 그룹에서 하는 일 해갖고 회사에서 딱 통칭해서 올려놓은 영상이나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음, 네. 네네.
그거를 잘 보면은 회사에서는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걸 담고 있단 말이에요.
핵심적인 것만. 네.
그거를 먼저 이해를 하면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마음이 급해서 남잡하게 이 책 봐야지, 저 책 봐야지, 이거 해야지, 어차피 시간 짧아서 그거 다 못해요. <laughs> 그리고 대학 4년 동안 다니면서 그거 다 공부 못했는데 어떻게 그 짧은 취업 기간 동안 그걸 다 공부하겠습니까?
<laughs> 네. 네.
현실적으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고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직무에 대한 이해는 제가 볼 때 회사에 가장 설명이 잘 돼 있어요.
네. 회사에 잘 설명돼 있다. 그 입사해서 그 공정이 조금 바뀌기도 하나요? 내가 배치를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받을 수가 있나요?
제가 봤던 거의 대다수의 직무들은 시험을 봤어요.
아, 시험 봤어요.
네, 들어와서 조금 잔인한데 성적순으로 나열을 해요.
아, 성적수로 나열해요?
네, mailing이 막 이렇게 됩니다.
오, 그러면 누가 성적 좋으면 어디 가요?
선택권이 생기는 거죠.
아, 선택권이. 그럼 나는 그 희망하는 데가 있잖아요. 성적 좋으면 많이 희망하는 쪽.
그렇죠. 그 설계 직무에 보면은 이제 입사교육 OJT가 좀 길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과정에서 어느 쪽을 가면은 좀 좋다라는 게 이미 자기끼리 다 선배들 위아래 다 선배들도 좀 있고 하니까 듣는 바가 있고 카더라가 많아갖고 이렇게 들어요.
아, 자기끼리 있구나. 네. 음,
근데 뭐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런 게 있었는데 성적 순으로 받으면 내가 가고 싶은 직무를 어느 부분을 선택해서 갈 수는 있지만 꼭 거기 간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좋은 건 아니죠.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약간 꿀 빠는 데가 좋은 데일 수도 있고, 예, 아니면 뭐 커리어를 더 좋게 쌓을 때가 있을 수 있고.
네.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 팀에 어떤 선배들이 있는지를 좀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사실 어디를 가든 뭐 커리어 패스적인 영향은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일단 살아남고 같이 일하는 사람하고 힘들지가 않아야 돼.
네네.
근데 같이 일하는 사람하고 너무 힘들면은 엄청 힘들게 하는데 이 회사를 나가고 싶은 상황이 생겨요. <laughs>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면 모두가 좋다 해서 이렇게 가는 직무보다 어떻게 보면 내가 더 잘 맞을 수 있겠다는 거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좋겠고, 실제로 회사에서도 어떻게 모두가 자기가 원하는 업무를 딱 받겠어요.
네.
그렇다고 바로 뛰쳐나갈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어느 정도 참고 할 만큼은 하고 그 다음에 아니다 싶었을 때 옮겨달라고 하면 다 옮겨줘요. 요즘은 다 옮겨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인사과 가고 싶다고 어프로치 하면은 인사과 팀장님 면접 보고 갈 수 있어요. 제가 만약 영어를 엄청 열심히 공부하고 영업적인 능력을 좀 키우고 싶다 하면 영업 쪽으로 가고 싶다 하면은 갈 수 있겠죠.
음, 물론 면접은 봐야 되지만.
네, 그런 기회는 다 열려 있어요. 면접 봐요. 네.
일반적인 커리어가 한 개의 전문가를 입사를 했어요.
네.
그래서 성적순으로 뭔가 배치가 돼요.
네.
<laughs> 한 개 라인으로 쭉 올라가나요? 아니면 조금 이동이 이렇게 좀 있는 편이에요? 희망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요즘은 회사에서 로테이션 돌린다고 하죠.
네. 아, 그쪽도 이 로테이션 돌려요?
네, 요즘은 회사 트렌드들이 다 로테이션 업무를 많이, 그러니까 뭐 순환교대 이런 게 아니라 업무의 로테이션, 업무의 로테이션을 많이 돌리는데 회사에서 자꾸 그런 식으로 방향을 끌고 가려고 하는 게
음, 네네. 예, 업무 로테이션. 예. 한 그 주기가 어느 정도예요?
지금 2년 단위로 보고 있고, 그러니까 희망하면은 이렇게 한 그 정도로 볼 수 있고, 그리고 간 사람 몇 명 못 봤어요.
아, 되게 자주 하네요. 아, 희망하면.
<laughs> 할 수 있다.
<laughs> 할 수 있다.
네. 한쪽으로 간다고 해갖고 쭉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제가 만약에 하다가 품질이나 아니면 도장 찍어주는 것, 승인 내주는 시기에 좀 가고 싶다 하면은 제가 희망하면은 그쪽으로 업무를 조금씩 스스로 커리어를 옮겨가는 거죠.
품질, 예. QC QA, 예.
조금 더 가깝게 한 템포 한 템포.
음, 한 템포 하면 또 이렇게, 예.
그러다 보면은 6년 뒤, 7년 뒤에 제가 글로 갈 수도 있겠죠. 그쪽 사람들하고 많이 일을 하다 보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어우, 괜찮네요. 아까 양산 있었잖아요.
네.
양산이 좀 힘들다는 얘기가 좀 많아요.
뭐 양산이라고 하면 흔히들 생각하시는 게 공장 들어가갖고 방진복 쓰고 교대 근무한다.
네네.
오해인 게 안 그런 친구들이 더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교대 안 도는 친구들이 훨씬 많고 일반 사무 업무하는 친구, 사무 엔지니어링 업무하는 친구들 많고, 양산이라고 뽑지만은 너무 포괄적이에요. 양산이.
아, 이것도 또 몇천 개 있고. <laughs> 오, 오,
양산 자체가 몇천 개가 있어갖고 진짜 많거든요. 어디 갈지 몰라요. 제가 어디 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음,
뭐 예를 들어 교대 도는 친구는 장점은 8시간만 딱 근무하고 집에 간다는 거, 단점은 몸이 힘들다는 거.
음,
사무 없는 친구들은 교대는 안 돌아서 바이오리듬은 일정하지만 정신적으로 많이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 뭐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간혹 라인 들어가면은 요즘 막 위험 화학물질이라 그러잖아요.
네. 음, 네네네네.
그런 거 분출되고 막 터진다 이러는데 회사 입장에서 그런 거 하나 터지면 정말 손실이 크거든요.
네네.
관리가 정말 철저합니다.
아, 관리 훨씬 더.
네. 안전성에 대해서는 본인이 뭐 이렇게 실수해서 사고를 치지 않는 이상 회사에서는 그런 바운더리 커버를 다 해주고 있기 때문에 뭔가 내 몸이 상할 것 같다 이런 <laughs> 부분에 대해서 잠 못 자서 상하는 건 있지만 <laughs> 그렇지 않지만은 그거 외에는 뭐 저는 그렇게까지 위험한 상황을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음. <laughs> 예.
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스펙트럼이 넓어서 다 좀 설명드릴 순 없었어요.
네.
없었지만 여러분들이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어떠한 전공이나 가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앞뒤만큼은 좀 공부를 하자.
네.
그리고 공부의 기본은 홈페이지 들어가서 <laughs> 그걸 일단 충분히 보고 그 다음 뭐 다른 교육을 받던 뭐 이런 걸 하고 이렇게 좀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짧은 시간에 앞뒤 거 다 봐도 사실 모르겠지만은 대략적으로 상상은 해야죠.
네.
이미지는 그리고 가야죠. 내가 저 직무를 가면은 저 직무에서는 아, 이런 일들을 하는구나. 저 일들은 왜 할까? 그러면 저 일들을 하기 위해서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그 일에서 어떤 부분이 조금 디테일하게 필요할까?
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 장비를 다루네?
네네.
장비를 다루니까 장비를 다루려면 컴퓨터 프로그램을 좀 할 줄 알아야겠네?
네네.
그럼 프로그램 능력이 어느 정도까지 필요한 거지? 그렇게 해갖고 저는 디테일하게 들어가겠죠. 뭔가 드릴 다운이라 그러잖아요. 조금 그렇게 해서 내 업무에 대한 이해를 키워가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떤 관련 공정을 조금 더, 어떤 전공 공부를 조금 더 보태면 좋을까가 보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여러분들 뭐 오늘 그 반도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반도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이렇게 좀 넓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은 다 다루진 못했어요. 다루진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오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그 다음에 준비했으면 하는 것들 이렇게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면접 꿀팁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진짜 장그래님 제가 만난 것 같은데요. 장그래님, 우리 후배들에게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스스로 내가 여기까지밖에 못한다 이렇게 한계를 좀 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한계를 물론 현실적으로 어떤 역량적인 문제나 어떤 나의 스펙적인 문제에서 분명히 벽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은 저 같은 사례를 봐서라도 그걸 못 넘어갈 건 아니란 말이에요. 남들보다 좀 더 힘들 뿐이지 제가 오르지 못할 곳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지금도 일하면서도 사실 매일매일이 도전이에요. 모르는 게 너무 많고 두려워요, 사실. 근데 그런 와중에도 저는 발전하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을 해요. 어렵지만은 계속 갈 거예요, 앞으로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취업이 지금 많이 힘든 시점인 것도 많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겠지만은 집에 있는 부모님을 꼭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스스로 포기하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버릇인 것 같아요. 부모님은 나를 끝까지 믿고 계시고 내 가족들은 나를 끝까지 응원하고 있어요. 그런 마음의 배신감이 들 수 있게끔 스스로를 내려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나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